광희고등학교 능률 영어 1 1과 본문 풀이해줄게. 사만다는 완벽한 친구다. 그녀는 항상 지지한다, 그녀의 친구들을. 라고 앨리스는 썼습니다. 나에 대해서. 자, 여기서 빈도부사 조비뒤라 위치 알고 있어야 되겠죠? 조비뒤라. 거기까지 메모 안 할게요. 모르면 수업 시간에 물어보세요. 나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수동태 주의. 언제? 내가 이것을 읽었을 때. 자, 의문문이네. 그녀는 정말로 talking, 이야기하고 있는 건가요? 이야기하고 있는 거였나요? 과거니까. 나에 대해서. 그녀가 정말 내 얘기하는 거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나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 누군가가 쓸 것이라고. 뭐라고? 뭐라고 썼을 거라고? 그렇게 긍정적인 것을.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such는 관사 앞에 와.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렇게 뭐 이런 거 외운 적 있지? such a 형명 주동 이렇게 외운 적이 있을 거야. 이건 이제 감탄문의 형태를 얘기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such는 관사 앞에 온다라는 거지. 일반적으로 뭐 형용사가 오고 명사가 올 때 보통 이렇게 쓰잖아. 관사를 쓰고 형용사를 쓰고 명사를 쓰거든. 근데 얘네는 이 such만큼은 관사 앞에 오는 게 특징이라는 거야. 그래서 a such positive thing이 아니라 such a positive thing이 되고 여기서 such는 그토록, 그렇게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다시 해석하면 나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누구든 썼다, 쓸 것이라는 걸, 그렇게 긍정적인 것을 나에 대하여, 특히 앨리스가요. 우리는 현재 완료 나왔다. Have an argument가 말다툼하다인데 여기 나와 있네. Have an argument 말다툼하다. Have had a lot of arguments니까 많은 말다툼들을 해왔다라고 해석이 돼. 힌트는 얘기했지? 현재 완료는 완료, 계속, 경험, 결과 네 가지를 나타낼 수 있지만 since와 함께 오면 거의 10중 8구 무슨 의미? 계속의 의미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친구가 된 이후로 지금까지 줄곧 많은 말다툼을 해왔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물론 확실히 그녀는, 자, 여기서는 의무가 아니라 확신입니다. 틀림없어요. 알고 있는 게 틀림없어요. 모든 나의 잘못들을. 뭐 할 때? 내가 거울을 볼 때.
가주어는 어렵습니다. 자, 이 for to 구문 나왔다. 이 for to 구문 보이지? 이 for to. 의미상 주어가 to부정사하는 것은 어렵다라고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보는 것은 어렵습니다. 뭘 봐? 그 어떤 긍정적인 것을 나 자신에게서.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이제 여기 나오죠. 2번 설명 주의해야 돼요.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명사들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이걸 후치한다 그래. 후치. 앞에서 꾸며주는 게 전치야. 그래서 우리가 전치사라고 하지. 얘는 뒤에서 꾸며줍니다. 그래서 positive anything이라고 하면 틀려요. 일반적으로 positive는 명사 앞에 오거든. 근데 그 명사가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지금처럼 형용사가 반드시 뒤로 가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오히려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많은 것들? 관계대명사야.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여기 like의 목적어가 안 보이죠. 내가 좋아하지 않는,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누구에 대해서? 나 자신에 대해서. 왜 여기에 재귀대명사가 오는지 알 거라고 믿어요. 주어와 목적어가 지금 대상이 같죠. 나는 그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I'm not just talking 뭐에 대해서? about my big nose and bad skin이니까 내 큰 코와 좋지 않은 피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즉 내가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게 단지 뭐 어떤 내 외모 이런 게 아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지. I have done 또 나왔네. 현재 완료의 계속입니다. 계속적 의미의 현재 완료 헷갈리면 안 돼요. 그럼 무슨 뜻이냐? 나는 해왔어요. 많은 많은 어리석은 행동들을. 어떤 행동들인데? I am not proud of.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내가 자랑스러워하지 않는, 즉 내가 부끄러워할 만한 일들을 얘기하겠지. 나는 거짓말해왔습니다. 내 부모님에게. 그리고 때때로 진실을 왜곡했습니다. 친구들에게. 오케이? 나는 또한 퍼뜨렸습니다. 루머를 사람들에 대한, 심지어 앨리스에 대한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지금 현재 완료가 계속 오는 이유는 그런 적이 있다라는 뭐 경험으로 봐도 무방하고 그렇게 했다라는 완료로 봐도 무방해. 크게 중요한 개념은 아니야. 그러니까 쌤이 예전에 가르쳐 준 적이 있겠지만 현재 완료는 의무가 아니라 강조야. 그러니까 자기가 분명히 이런 행동들을 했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은 거야, 지금 얘는. Last year, 잠깐만, 이거 조절 좀 하자. Last year 나는 초래했어요, 일으켰어요, 야기했어요, 몇 가지 문제들을. 앨리스와 그녀의 남자친구인 데니 사이에서의. 동격이죠. 나는 퍼뜨렸습니다. 소문을. 어떤 소문이냐? 자, 얘도 동격 접속사. 이거 중요하겠다. 잠깐만. 이거 동격 접속사죠.
그래서 어떤 소문을 퍼뜨리냐면 그녀가 데이트했다는 소문. 다른 소년과. 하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몰래 좋아했어요. 데니를 끊기고 이 and는 절과 절을 이어주네. 아, 동사와 동사. 그리고 was jealous that 질투했어요. That절을. That절이 뭐지? 그가 원한다는 것을, 데이트하기를. 누구와 사귀기를? 앨리스와 사귀는 것을. 누가 아니라, 내가 아니라 그가 앨리스와 사귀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질투했습니다. 라는 문장이 돼. 따라서 병렬은 이렇게 되겠지. 여기에 wasn't true. 아, 예, 미안해. 잘못 봤다. 쌤이. 얘랑 병렬이겠지. 여기 liked와 was가 병렬이 되는 거야. 이 and가 동사와 동사를 이어주고 있지. 앨리스는 절대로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That절을. That절이 뭐지? 내가 퍼뜨렸다는 것을, the rumor를. 여기서 이 had started는 대과거로 보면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주절 시제가 과거인데, 여기 과거지, 그치? 이거보다 더 이전에 퍼뜨린 건 더 이전 일이니까 옛날 일이 되겠지. 자, 분사구문 나옵니다. 여기에 look back이 되돌아보다니까 look back on 뭐뭐를 돌이켜보다라고 나오죠. 것을 되돌아볼 때 어떤 것, 내가 행했던 것들, 대과거구 관계대명사로 보면 돼. 내가 해온 것들을 되돌아볼 때 나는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라고 하네요. 다음 파트는 다음 파일에서 해줄게.